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패션위크를 가는 날이어가지고 준비하는 영상도 찍어보고 브이로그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막 수다를 떨 수는 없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오늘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을 안 해가지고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좀 딥한 그런 가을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지금 요게 다 써가는데 이걸 새로 살지 아니면 새로운 거를 써볼지 고민 중입니다. PERIPERA Blur Pang Pure Milk Blur 요거 사용해서 중앙 부위 위주로 밝혀줄게요. 메이크업을 정하고 하는 메이크업이 아니어가지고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지금 얼굴이 많이 부어가지고 제가 계속 머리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을 편집을 하다가 제가 네 번째 영상은 편집을 하다가 망친 거예요. 좀 사소한 부분이긴 한데 많이 거슬리는 부분이라 그냥 영상을 또 다시 엎어가지고 아마 이번 영상이 제 방이 살짝살짝 나오는 처음 영상인 것 같은데 제가 룸투어를 먼저 올릴지 사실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실 헤어 영상을 너무 올리고 싶어가지고 최근에 자주 하면서 좀 이쁘기도 하고 좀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약간 생각대로 안 돼서 좀 마음이 아프긴 한데 다음에 다시 재촬영에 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쿠션은 요 정샘물 Essential Skin Nuder Cushion Light 컬러 사용해볼게요. 이거는 진짜 요즘 너무 데일리로 잘 쓰고 있는데 커버도 꽤 잘 되고 피부가 일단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걸 바르면. 그리고 이렇게 바쁠 때 이렇게 막 파바바바바박 발라도 너무 많이 발린다거나 그런 게 별로 없고 적당량이 딱 나와서 발리기 때문에 제가 써본 쿠션 중에서 무너짐도 가장 예쁘고 좋지 않나 싶어요. 저는 원래 클리어 쿠션을 제일 많이 썼었는데 클리어 쿠션은 약간 노란기가 많아가지고 저는 부은 날은 눈이 부어서 좀 그렇긴 한데 뭔가 얼굴이 이렇게 땡땡하게 올라간 느낌이어가지고 부은 날을 그렇게 싫어하진 않는 것 같아요. 요거는 한스킨 블레미쉬 커버 내추럴이에요. 이걸로 좀 붉은 기운이 있는 부분에 터치를 해줍니다. 저는 보이는 부분 대충 막 바르는데 아까 썼던 요 퍼프로 대충 두들겨주시면 돼요.
미샤 글로우 앰플 컨실러 바닐라 컬러인데요. 이거를 손등에 살짝만 덜어가지고 이 펜슬 타입의 컨실러로 이거는 클리오 킬커버 프로 아티스트 펜슬 브라이트너인데 이 제품은 옛날에 클리오 컨실러 살 때 증정품으로 받은 거라 그냥 이렇게 쓰고 있어요. 저는 이 제품에다가 덜어놓은 이 미샤 컨실러를 묻혀가지고 눈에 그늘 있는 부분을 커버해줍니다. 다크서클이 그렇게 심한 스타일은 아닌데 이게 진짜 거슬리더라고요. 이것만 가려줘요. 똑같이 이 퍼프로 살살살 해줄게요. 경계를 뭉그러뜨리는 느낌으로 팩트를 해줄 건데 에스쁘아 퍼펙트 오일 컨트롤 프레스드 파우더. 이 제품이 거의 다 써가는데 안 닳아가지고 빨리 닳게 하려고 가장 많이 쓰고 있어요. 필요한 부분 먼저 코 같은 가장 없어야 되는 부분 위주로 발라줍니다. 이런 이마나 오늘 메이크업이 굉장히 가을가을해서 그런지 매트한 피부 표현이 좀 더 잘 어울려서 파우더 처리를 전체적으로 해줍니다. 오늘은 좀 얼굴이 붓기도 했고 음영을 딥하게 넣어줄 거예요. 오랜만에 이 제품 써줄게요. 삐아 라스트 블러쉬 07번 아몬드 블라썸인데요. 작은 게 좀 더 발색이 확실하게 돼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깊게 진하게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가 약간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게끔 오늘 해줄 거예요. 이렇게 들어와 주세요. 헤어라인 부분도 놓치지 말고 해줄게요. 코 쉐딩, 코를 이렇게 떠하게 해줄 거예요. 제가 요즘 이렇게 코 쉐딩을 진하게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코가 살아나 보이는 게 좋더라고요. 이런데 입술 밑에 해줍니다. 오늘 많이 부었으니까 칠을 전체적으로 다 해주시고 눈 밑에, 제가 눈 밑이 부으면 더 사나워 보여서 눈끝 위주로 작은 브러쉬에다 묻혀서 디테일하게 입꼬리를 올려줍니다. 아리따움 매트 포뮬라 아이브로우 펜슬 4호 회갈색이에요. 전체적인 쉐입을 잡아줄게요. 최근에 눈썹 정리를 해가지고 그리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눈썹을 좀 길게 그릴게요. 눈썹이 그릴 때 연한 것 같아서 이걸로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심이 얇은데 좀 발색이 꽤 잘 돼서 이런 라인 잡을 때 좋더라고요. 빈 곳을 채우거나 할 때 색이 진해서 눈썹 마스카라는 아이 메이크업 다 하고 할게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너무 이쁘죠?
펄이 진짜 예쁜데 펄이 안 잡혀서 좀 아쉬운데 셀레피트 더 벨라 컬렉션 아이섀도우 팔레트 에피소드 2번이에요. 요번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이거 1호를 갖고 있는데 1호는 좀 핑크 무드에 가까운 드라이 로즈 무드에 가깝고 이 제품은 굉장히 가을가을하면서 좀 낙엽 같은 컬러들이 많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좀 glamorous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브라운 메이크업, 음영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이 제품을 써줄게요. 발색이 진짜 잘 돼서 역시 제가 그전에도 너무 이뻐가지고 구매하고 되게 잘 썼는데 이 제품도 진짜 잘 뽑으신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조합이 어렵지 않게 되어 있어서 쓰기 편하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눈 끝에 좀 더 진하게 해줍니다. 요 맨 끝에 이 제품을 발라줄게요. 이게 진짜 붉은기 하나도 없는 낙엽색이더라고요. 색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제가 생각보다 이런 낙엽색이 없어가지고 좀 더 이렇게 작은 브러쉬로 이 제품 묻혀서 약간 아이라이너 전에 그려준다 생각하시고 컬러를 입혀줍니다. 발색이 너무 잘 돼가지고 제가 생각한 대로 발색이 되니까 너무 좋네요. 이런 총알 브러쉬, 동글동글한 브러쉬로 이거를 블렌딩을 해주시면 돼요. 오늘 제가 미샤에서 앰비셔스 활동을 하고 있는데 미샤 부스가 DDP 안에 있어서 거기도 한번 체험해보는 그런 걸 오늘 할 거예요. 뭔가 눈이 부어서 좀 마음대로 나오진 않긴 한데 이제 여기서 아이라이너 그려줄게요. 아이라이너는 릴리바이레드 아이라이너 매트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점막을 먼저 메꿔줍니다. 눈 앞머리도 살짝 그려주세요. 나머지 아이라이너는 요거 사용해줄게요. 이건 머지의 펜 아이라이너 중에 브라우니 컬러예요. 지금 약간 아이라이너 그리듯이 해놨잖아요. 맞춰서 좀 더 샤프하게 그려줍니다. 아까 썼던 요 컬러를 사용해서 그냥 위에다가 덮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킨푸드 뷰러로 컬을 넣어줍니다. 바짝 넣어줄게요. 눈이 부을 때일수록 이걸 바짝 넣어주면 좀 덜 부어 보이더라고요.
About to take off now and just see where we land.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미샤 울트라 파워프루프 마스카라 컬업 볼륨인데 저 이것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 계속 손이 가가지고 오늘은 살짝 떡지게 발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Spend it all on you, girl. I'm obviously playing, but we just
컬링을 위해서 이 나무 꼬지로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이 꼬지.
and I'm wandering off.
메이크업이 좀 심심하니까 이 펄을 사용해서 여기 눈두덩이 가운데 눈 앞머리에 발라줄게요. 저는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써줄 거예요. 이거는 스토키네트 베이지, 이거는 캔버스 토프라는 컬러인데 이 제품을 먼저 깔아줄게요. 붙여서 이 광대뼈를 감싸듯이 이렇게 따다 이렇게 발라줄게요. 따다. 이거는 진짜 조금만 한 번만 싹 터치해서 위에다가 살짝 더 좁은 영역에 사선으로. 사실 차이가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에뛰드하우스 청순거지 브로우 볼류마이저 중에 애쉬 브라운 컬러인데 이렇게 눈 앞머리를 살짝 세우듯이. 립이 많이 고민이 되는데 일단 오늘 입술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가지고 입술 라인은 이걸로 그려줄게요. 삐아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중에 로즈번 컬러로 이 입술 라인을 그려줄게요.
I just got so immersed in your smile.
살살.
I think I'll stay in there for a while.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중에 애플 브라운 컬러로
Maybe we should have two, or we could keep it just me and you. Stack up that bread and do
오늘 요거 발라줄게요. 미샤 데어로즈 벨벳 스트리캣 컬러예요. 좀 오렌지 브라운 컬러라서 위에 덧발라줄게요. 렌즈도 껴주고 머리도 하고 오겠습니다.
Maybe we should have two.
<laughs> 아닙니다.
찍으셨나요? 네. 안 찍으신 분들이 가끔 있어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쭉 가봅시다. 오랜만에 어깨 보이는 옷을 입었는데 어색하네. 안 하던 거 하면 너무 어색해. 불빛이 저희 집 조명등 같네요. 이쁘게 나옵니다. 저 처음 본 티 내고 있어요. 갑자기 얼굴 파래졌어.
귀신 같아. 지금 그 슬픔이가 된 것 같아.
입술 너무 예쁜데요?
슬픔이 알아?
<laughs>
약간 적외선 카메라 같아.
적외선 카메라.
È venuto da lontano Per cercare la ragazza nuova da baciare.
안 먹어본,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 나는 쉑쉑버거 안 먹어봤어.
아, 진짜? 아, 안 되겠네. 서울 사람이 아닌가 봐.
나 서울 사람 아니야. 서울 사는데. <laughs>
뭐야, 이걸 뽑았어요?
이거 뭐 어떻게 이거 인스타. 이거 아까 올렸어요. 이거 아까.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인스타에 업로드를 하면 요거를 찍어줘요. 선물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꽝도 있어요? 지금 저 네. 제발 이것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꽝만 아니야. 어? 꽝이죠?
네.
아.
이번에도 꽝이면 정말 네.
그냥 진짜 없는 거라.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저 꽝이 나와가지고 아주 망한 것 같아요. 저 꽝 두 번 나온 사람 제가 처음이래요. 그래서 이걸 주셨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부스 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You still worry about when the rent's due, but it's all for you if you're into me.
여기 이렇게 거울이 있어요. 안녕. 스트리캣을 발라볼게요, 여러분. 오늘 스트리캣 바르고 왔는데
'Cause I understand what you've been through. Did you get the letters that I sent you? I think I'm about to send the Benz too.
레고. 안녕, 미샤 부스. 유튜버들만 있으면 이렇게 모여있어. <laughs> 각자 자기 얼굴에 맞춰놓은 거 너무 웃겨. <laughs> 착한 맛.
치즈도 중국장도 추가.
맛있겠다. 먹을까요? 어때?
팔아볼.
I think I'll stay in there for a while. Feel like the man when I take you out. But we should just have a child, or maybe we should have two. Or we could keep it just me and you.
스타벅스 왔어요.
언니 먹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 돌체라떼 그란데로 size up 해주시고요.
네.
돌체라떼를 시켰어요.
In the Mercedes coupe, and I ain't got no roof. Girl, tell me about your dreams. Your dream. Mine is quite obvious as it seems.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제가 아까 미샤 부스에 있으면서 받았던 이 선물들을 키트가 들어있는 것 같긴 한데 한번 꺼내볼게요. 들어있는 선물은 이 파우치랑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들 수 있는 요만한 파우치 하나 주셨고요. 그리고 요거가 들어있더라고요. 요거. 미샤 데어루즈 투고 키트라는 건데요. 미샤 데어루즈 벨벳 전 색상 라인 중에 베스트셀러만 미니 립스틱으로 이렇게 하나로 만든 것 같더라고요. 따란! 요렇게 들어있어요. 열어보면 조그만한 사이즈라서 진짜 가방에 넣고 다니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영보스 컬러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귀엽죠? 요게 젠틀로즈인 것 같아요. 요게 딱 되게 예쁜 핑크빛이라서 이쁘더라고요. 요거는 기존의 제품처럼 자석이 아니라 요렇게 딸깍하고 들어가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영보스 컬러. 그다음에 진저 크러쉬. 이 진저 크러쉬가 진짜 베이스로 쓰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컬러가 너무 붉지 않은 베이지 컬러라서 좋습니다. 요거는 본투비 피치. 딱 요런 컬러예요. 이것도 꽤 예쁘더라고요. 그다음에 요번 신상 컬러 중에 메인 컬러라고 할 수 있는 마라레드인데요. 뭔가 이렇게 보니까 색이 약간 연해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이런 컬러예요. 마지막으로 요 퀸데빌인데요. 퀸데빌은 이 중에 가장 쿨한 색깔이죠. 쿨하고 딥한 컬러. 이거는 발색이 굉장히 잘 되네요. 다른 제품보다. 이렇게 6가지 한번 발색을 해봤어요. 저는 오늘 스트릿캣 발랐었잖아요. 근데 좀 모자른 것 같아서 킬링신도 살짝 섞어서 발라줬는데 훨씬 더 딥한 느낌이 나니까 더 뭔가 시크한 느낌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인스타에 사진을 업로드하면 입술 도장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그럼 그 입술 도장이 있는 분들은 옆에서 뽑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뽑기를 돌려서 꽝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꽝만 두 번이 나온 거예요. 한 번 꽝이 나왔는데 두 번씩 꽝이 나오신 분들 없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였어요. <laughs> 오늘 좀 운이 없구나 해가지고 약간 낙담을 하고 있었는데 요 샘플을 주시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선크림이랑 클렌징 오일이랑 이 radiance 파운데이션 이렇게 세 가지가 같이 들어있는 샘플인데 요거를 이렇게 4개를 <laughs> 챙겨주셨어요. 그럼 오늘 제 패션위크 갔다 온 이야기는 끝이 났고요. 저도 처음 가보는 거라 사실 얼떨떨하기도 하고 무난하게 입고 가서 너무 그렇지 않나 싶기도 했지만 쇼를 봤는데 쇼가 진짜 한 15분 시작하고 정말 바로 끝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말 처음 가본 사람이라서 되게 빨리 끝나서 좀 깜짝 놀랐어요. 패션위크를 한 번도 안 가봐서 그런지 거기 계시는 분들이 정말 키가 막 엄청 크신 분들도 되게 많고 스타일이 너무 좋으시거나 유니크하신 분들도 되게 많고 이렇게 저처럼 되게 노멀하게 그냥 편하게 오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혹시 궁금하신데 못 가시는 분들이라면 걱정하시지 마시고 그냥 즐긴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재밌게 보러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굳이 쇼를 보지 않아도 그 주변에서 여러 가지 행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행사에 많이 참여를 하고 이벤트 같은 거 하다 보면 금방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Fast too. I don't need no motherfucking sample.
안녕!
Can't spend it while I'm with you.